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이천이십 년을 이렇게 말씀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는 정말 복받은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은 본문이 되게 중요해요. 뭐 항상 중요하죠. 그렇죠? 우리가 세상에서 어떻게 어, 말씀으로 무장되며 살아야 되는가, 이런 내용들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현장 속에 있나요? 네, 맞아요. 화요일이고요. 예수님이 금요일날 돌아가시잖아요. 근데 화요일에 어, 각종 종교 지도자들이 <laughs> 그룹을 만들어 와가지고 예수님하고 신앙 논쟁을 하는 장면이에요. 자, 이 종교 지도자들은 뭐 사두개파, 대제사장 그룹, 뭐 헤롯당 여러 종파가 있는데 평소에는 뭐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서 엄청 사이가 안 좋았어요. 근데 공공의 적 예수님이 생기니까 <laughs> 막 의기투합해가지고 지금 몰려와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들이 아무리 함정을 파서 질문을 해도 예수님은 말씀으로 모든 논란을 종결시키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나중에 제자들이 이 답변을 계속 우려먹거든요. <laughs> 우리도 우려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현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활 논쟁이에요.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의 질문인데요. 우선 그 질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십삼 절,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므로 부활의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우선 사두개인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면요. 이들은 음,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에 사독 제사장이 있었잖아요. 그 계열이라고 추정을 해요. 일단 이름이 비슷하니까요. 근데 확실치는 않아요. 이 사두개인들은요, 제사장들과 상류층으로 구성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특별히 로마 권력하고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기득권층이었어요. 그들은 모세 오경만 믿었는데요. 모세 오경에 부활 사상이 없다는 이유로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근데 그들의 속마음을 보면요, 그들은 부활은 믿지 않았지만 내세는 믿었어요. 그러니까 부활이라는 무리수를 통과하지 않고 지금 현세에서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권력과 기득권을 내세에까지 연결시켜서 누리고 싶었던 게 그들의 속마음이었어요.
기득권을 유지하고 싶은 욕망이 그들의 신학을 만든 건 거죠. 그런 그들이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그것의 비합리성을 공격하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질문이 계대 결혼에 의해서 한 여자가 일곱 형제랑 쭈루루 결혼을 했으면 도대체 누구의 아내가 되겠냐 이건 거죠. 여러분, 계대 결혼은 당시 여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사회보장법이었어요. 여자들이 남편이 죽으면 사실 어떻게 살아갈 방법이 없는 게 고대 사회였잖아요. 그러니까 그 동생이 형수를 취함으로 해서 그 여자를 보호하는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형이 아들이 없이 죽으면 대가 끊어지잖아요. 근데 유대인은 지파별로 이렇게 상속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파가 사라지지 않게 하기 위한 보호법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지금 만들어 온 케이스가 일곱 명이 다 죽었고 그 형제들하고 이 여자가 다 결혼을 했었다면 도대체 누구의 아내냐는 건 거죠. 자, 예수님의 답변 한번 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자, 이렇게 답하세요. 일단 그들이 성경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한다고 얘기하세요. 자, 사두개인들이 질문을 할 때 모세가 일렀으되 이렇게 하면서 모세 오경에 근거해서 질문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답을 하시면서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한다고 얘기함으로 해서 모세 오경뿐만 아니라 그 뒤에 나타난 뭐 시편, 잠언, 또 뭐 예언서, 역사서 이 모든 것들이 다 성경이라는 것을 확정해 주시는 거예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을 믿지 않는 것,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 능력을 믿지 않는 것 때문에 이런 어리석은 질문을 한다 얘기를 하시는 거죠. 자, 그러시면서 삼십 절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자, 부활 때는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이 없다고 말씀하세요. 결혼을 통해서 자녀를 낳는다는 것은 죄로 인해서 사망이 세상을 지배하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인류를 계속 번성시키기 위해서 필요했던 건 거예요. 근데 천국에서는 더 이상 그 일이 필요 없는 거죠. 왜냐하면 죽지 않기 때문이에요. 또 천사를 믿지 않는 그들에게 천사처럼 될 것이다. 이 말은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자, 삼십일 절 볼게요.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시니. 자, 예수님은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출애굽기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들어서 지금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들이 살아있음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사실 이 말은 우리에게도 너무나 중요해요. 십자가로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부활의 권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산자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이 살아있는 우리의 아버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답게, 부활의 능력을 가진 사람답게 이 세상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사두개인들은 죽은 자의 하나님을 믿은 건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죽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믿음에서, 그들의 신앙에서 어떤 살아있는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죠. 생명이 없으니까 무기력하고 파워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부활의 권세는 우리 삶에서 어떻게 나타날까요? 저는 어저께 유튜브 지남쌤 스타일 채널에서 처음으로 유료 광고가 올라갔어요. 유튜브들이 광고비를 받고 제품을 홍보해 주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유튜브 이전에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돈이 낸다고 광고를 해줄 수는 없죠. 그래서 일단 제, 좋은 제품인지 검증을 했고 또 제가 써보니까 좋아서 이제 소개를 하게 된 거예요. 특별히 그 제품이 한국 장인이 만든 거라서 더 마음이 갔어요. 또 그 제품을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이제 크리스마스가 되었고 우리 동네 작은 감자탕 가게가 망하는 것을 보고 정말 가슴이 너무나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첫 번째 유료 광고비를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쓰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 너무나 어려운 시기잖아요. 그리고 또 사실 저도 비즈니스를 해보면 제일 어려운 게 홍보예요. 아무리 좋은 제품이 있어도 홍보가 안 되면 안 팔리는 거거든요. 근데 조그만 규모의 회사들은 제가 구멍가게 해봐서 <laughs> 알잖아요. 진짜 홍보가 어려워요. 그래서 좀 도움이 되고 싶더라고요. 재능 기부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 정말 어려운 자영업자들의 사연을 지금 메일로 받고 있고, 그리고 조그만 회사들의 상품들을 메일로 소개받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해당 사항이 있으시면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에 공지해 놨거든요. 여러분, 저도 사실 뭐 조그만 회사예요. 그냥 겨우 이제 좀 숨통이 트인 그런 회사이고, 뭐 제가 대단한 유튜브도 <laughs> 아니고요. 이제 막 시작하는 유튜브예요. 세상적으로 보면 진짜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저는 부활의 능력을 갖고 있는 산자의 하나님의 자녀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통해서 그 부활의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이 선한 것이 저한테서 <laughs> 나오겠어요. 그런 생각들이 하나님이 끊임없이 주시니까 제가 순종할 수 있는 거고, 또 이 모든 재능과 물질이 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청지기로서 당연히 필요한 사람들한테 나누는 거예요.
주신 분의 뜻에 맞게요. 큰 돈도 아니고 큰 재능도 아니지만 이것을 통해서 세상이 조금이라도 따뜻해질 수 있다면, 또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면 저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요즘 진짜 진심으로요, 하나님께서 저를 신학교로 안 부르시고 비즈니스로 등 떠미신 거에 대해서 <laughs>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해요. 삶의 현장에서 부활의 능력을 생생하게 느끼며 전하고 살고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삼십삼 절 무리가 듣고 그 가르침에 놀라더라. 어, 예수님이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으로 딱 얘기하시니까 깜짝 놀라고 <laughs> 이제 더 이상 말을 못하는 거죠. 자, 이렇게 사두개파들이 케오승을 당하니까 그 다음 타자가 등장을 합니다. 이번에는 바리새인 중에 한 율법학자가 나옵니다. 그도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질문을 갖고 나오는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삼십사 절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자, 그의 질문은 어느 계명이 가장 크냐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그들 사이에 엄청난 논란이 되는 이슈였거든요. 결론을 못 낸 건데 이걸 가지고 예수님한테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지금 갖고 나온 거죠. 유대의 랍비들은요, 육백십삼 가지 계명을 세칙으로 만들고 중요한 계명과 그렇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구분하고 있었거든요. 자, 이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는지 한번 볼게요. 삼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자, 예수님은 신명기와 레위기를 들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첫째 되고 둘째 되는 계명이라고 말씀하세요. 더불어 이 두 계명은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성경 전체의 계명이 이 두 계명으로 요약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게임 끝났죠? <laughs> 그 다음 볼게요. 자, 이번에는 그리스도와 다윗의 자손에 대해서 예수님이 질문을 던지세요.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세 무리로 나왔잖아요. 첫 번째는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세금 문제를 가지고 나왔어요. 두 번째는 사두개파들이 부활 논쟁을 가지고 왔어요. 세 번째는 바리새파 중에 율법학자가 큰 계명이 무엇이냐고 질문했어요.
자, 이거를 다 평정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질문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질문을 던지시면서 당신이 메시아이고 그리스도임을 증명하세요. 자, 한번 볼게요. 사십일 절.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자, 바리새인들이 모여있으니까 예수님께서 그들한테 질문을 하는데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는 거죠. 그리고 누구의 자손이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대답했어요. 이 다윗의 자손의 개념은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다윗 언약에 근거하는 건 거죠. 내 왕위가 영원할 것이다. 그 약속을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그 약속 속에서 다윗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것을 그들은 기대하고 있었죠. 더 나아가 그 다윗의 후손으로 온 메시아가 다윗 왕국같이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 줄 거라는 메시아 왕국에 대한 기대가 있었어요. 자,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답을 하시는데요. 사십삼 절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자, 예수님은요, 다윗이 성령에 감동해서 그리스도를 주라고 칭했다는 사실을 얘기하세요. 이 말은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 아닌 다윗의 주라는 말씀이세요. 그러시면서 시편 백십 편 일 절을 들어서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께 이르시되 내가, 여긴 또 성부 하나님이죠. 내 원수를, 성자 하나님의 원수를 내 발 아래 둘 때까지, 예수님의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성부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있어라 하셨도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보좌 우편에 앉을 권한을 주셨다는 거죠. 보좌 우편에 앉았다는 말은 심판주라는 의미이고요. 또 하나님의 권한을 위임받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사십오 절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자, 예수님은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 될 수 있냐는 거죠. 후손을 주라고 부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출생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분명히 다윗의 후손으로 법적으로는 오셨어요. 그렇지만 성령으로 잉태함으로 인해서 다윗의 후손이 아닌 하나님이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당신이 지금 구약에서 예언된 그 메시아임을 증명하면서 이 논쟁을 끝나세요. 자, 그 다음 한번 볼게요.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laughs> 네, 이제 완전 논쟁이 끝난 거예요. The end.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논쟁을 딱 끝내시고 나니까요, 제자들이 지금 다 봤잖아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이 논쟁이 벌어질 때마다 예수님의 대답을 똑같이 함으로써 엄청 우려먹어요. 뭐 어떤 논쟁도 이 예수님의 대답으로 다 종식시킬 수 있었거든요. 우리는 예수님 따라하면 세상의 모든 논쟁이 종식되는 것을 배웠어요. 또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세상의 모든 논란이 클리어됨을 보았어요. 그 당시 날고 기던 정말 종교 지도자들이 또 학자들이 이렇게 찍소리도 못하고 입을 닫잖아요. 더 나아가서 막 감탄하잖아요. 말씀을 제대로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되는 본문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의 중요성을 깨닫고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확 와닿나요? <laughs> 내년인 이천이십일 년에도 우리는 말씀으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야 해요. 새해에도 꾸준한 성공을 통해서 더 확신이 생기고 우리 삶에서 부활의 권세와 능력이 드러나기를 소원해요. 우리 덕분에 이 우울한 코로나 시대가 조금이라도 밝아지고 살맛 나는 세상이 오면 좋겠어요. 여러분, 빛은 어두움을 몰아내요. 일어나 빛을 발하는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해보아요. 말씀으로요. 오늘도 부활의 능력으로 세상의 온기를 전하기를 소원하며 고고싱이에요.